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닥터레인보우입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린 이유가 여러분께 말하고 싶은 게 있어서 말하는 건데요. 네, 이제 다른 분들은 좀 약간 영상을 왜 자주 안 올린다는 둥 약간 그런 소리를 하는 것 같던데, 제가 약간 악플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좀 영상을 자주 못 올리겠더라고요. 그래서 크리스마스 겸 해가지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. 당분간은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요. 뭐 영상 올릴 수도 있고 못 올릴 수도 있고. 뭐 아무튼 그래서 당분간은 영상 올라올 게 없을 것 같네요. 뭐 아무튼 여러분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래요. 감사합니다.